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코로나십구로 여전히 긴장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는 잠시 후 보도해드리고 오늘은 먼저 안타까운 소식부터 전합니다. 해외 승선 실습에 나섰던 해양대 학생이 이역만리 해역에서 숨졌습니다. 근데 이 안타까운 죽음에는 의문점이 많습니다. 승선 닷새 만에 열사병 증세를 보이며 쓰러졌다는데 이 학생은 열세 시간 후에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삼 년 전에도 목포 해양대생이 실습 중 사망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해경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지난 구일 오전 아홉 시 반쯤 말레이시아 인근 해역을 지나던 한 대형 화물선에서 한국해양대 삼 학년 스무 살 A씨가 쓰러졌습니다. 사고가 난 지 열세 시간가량 지나서야 A씨는 현지 병원으로 옮겨졌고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실습생 자격으로 배에 오른 뒤 불과 닷새 만에 변을 당한 겁니다.
기관실에 일한다는 자체가 보니까 많이 더운 공간이라더라고요. 열도 많이 나고.
사고가 난 공간은 내부 온도가 사십 도를 웃도는 기관실 안. 열악한 환경 속에 놓여있던 A씨는 당시 열사병 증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지 응급조난센터에 헬기 지원을 요청했지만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고 A씨는 보트를 이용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에 건장한 체격이던 A씨의 사망을 두고 유족들이 의문을 제기하면서 해경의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그건 이제 통상 절차에 의해 가지고 그 사체 운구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검을 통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찜통 기관실에서 일하다 숨진 목포 해양대생 사건과 판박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해기사 양성을 위한 위탁 실습이 안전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사태 수습과 사고 원인 조사를 위해 유가족과 선사, 학교 관계자 등이 시신이 안치된 인도네시아 현지 병원으로 급파됐습니다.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한 해경은 선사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신종 코로나의 공식 명칭을 코로나십구로 확정함에 따라서 저희도 오늘부터 코로나십구를 공식 용어로 사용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처음 확인된 지 오늘로 이십사 일째입니다. 전국적으로는 확진자가 스물여덟 명 확인됐지만 부산엔 다행히 확진자가 없죠. 하지만 부산시 보건당국은 앞으로 이 주가량이 확산과 진정의 고비가 될 것으로 보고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연제보건소에 마련된 선별진료소입니다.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을 찾기 전 이런 선별진료소에서 확진 검사를 받게 됩니다. 최근 중국뿐 아니라 발병국을 다녀온 뒤 발열과 호흡기 증세를 보이는 경우까지 검사가 가능하도록 한 뒤 부산의 일일 검사 건수는 크게 늘고 있습니다. 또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격일로 자리를 지켜야 하는 근무자들의 피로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끼고 있다 보니까 답답하고 <laughs> 습기도 많이 차서 조금 다소 불편한 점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것이 다 <laughs> 시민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촉자를 포함한 자가격리자와 능동감시 대상 등 부산의 의료감시 대상은 최근 들어 백 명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부산시의 보건인력과 시설로도 충분히 감당이 되고 있지만 문제는 확진자가 발생했을 경우입니다.
확진자가 생기고 이러면은 접촉자가 뭐 천 명 단위로 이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건소에 있는 인원으로 불가능하고 그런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구청에 있는 우리 행정관.
결국 중요한 건 확진자가 발생했을 경우 어떻게든 이 차, 삼 차 전염이 진행되는 지역사회 감염을 반드시 막아내는 겁니다. 시 보건당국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보건인력 확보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현재 오십여 개인 격리병상을 두 배 이상 더 확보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앞으로 이 주가량이 확산이냐 진정이냐를 결정할 분기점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이 이제 춘절 연휴가 끝나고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시기고 또 그분들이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돌아오고 난 한 이 주 동안이 저희들에게는 조금 더 긴장된 시간.
따라서 각 대학 개학에 맞춰 발병국에서 입국한 유학생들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는 한편 시민들에겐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생활화 등 개인 위생에 철저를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가동 중단 이 년째인 기장 해수 담수화 시설 관련 보도 오늘도 이어갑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이 시설이 사실상 상용화에 실패한 이유는 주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도 않고 물 공급을 장담했던 부산시의 정책 실패로 봐야 할 겁니다. 오늘은 이 실패의 대가로 부산시가 날린 세금이 얼마나 되는지, 또 정상 가동을 위해선 얼마의 세금이 더 필요할지 짚어보겠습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바닷물을 민물로 바꾸는 해수 담수화의 핵심 시설, 세계 최대 규모의 역삼투압 막 시설입니다. 정부와 두산중공업은 시운전을 통해 상당한 기술을 축적했습니다.
굉장히 많, 많았죠. 기술적으로 거의 세계 top 수준으로 지금 해수 담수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발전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장건이 지금 smoking gun이 돼서.
하지만 이 년간의 전면 가동 중단. 염분에 노출된 고가의 필터와 각종 부품들은 녹슬어버렸습니다.
그 막은 지금 어떻게?
관리가 안 되고 있지. 그것도 옛날 그대로지. 그 상태이지.
이 시설은 지금 생사 기로에 있습니다. 이대로 사장된다면 지금까지 들어간 돈을 허공에 날리게 되고 재가동해도 막대한 추가 비용이 필요합니다. 먼저 지금까지 부산시가 투입한 돈부터 따져봤습니다. 총 공사비 이천억 원 가운데 부산시는 사백이십오억 원을 부담했습니다. 땅값과 취수구, 배수시설 건설비입니다. 이천십사 년 완공 뒤 시설이 가동됐는데 부산시는 전기료 사십일억 원을 포함해 장비 유지비, 인건비 등 유지 관리비로 오 년간 오십칠억 원가량을 썼습니다. 실패로 끝난 식수 공급을 위해 쓴 비용도 적지 않습니다. 홍보비와 병입수 생산비, 주민투표에 대한 맞소송 비용이 십이억 원 넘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가 투입한 세금은 무려 오백억 원에 육박합니다.
뭐 실패죠. 뭐 어쨌든 간에. 어쨌든 누구 책임이든지 간에 뭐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또 지역 주민 간에 서로 협의되고 합의되는 방식으로 물에 관한 자치권이 제대로 확보돼야 될 문제다.
현재 식수 공급을 포기하고 산업용수 공급안을 추진하고 있는 부산시. 그런데 이 계획이 성사돼서 재가동된다 해도 추가로 들어갈 세금이 만만치 않습니다. 손상된 막과 센서 등 각종 부품 교체에 삼백삼십억 원, 산업용수 공급을 위한 관로 설치비가 무려 천억 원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시가 투입한 오백억 원의 두 배 이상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이게 어디 쓸 건지 수요에 관한 것이 정리가 돼야 아마 다음 단계 논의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부하고도 이런 문제 같이 결부해서 논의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억 원이 든 시설을 그냥 버리기도, 그렇다고 천삼백억 원을 추가로 들여 다시 가동하기도 걸리는 돈 문제가 간단치 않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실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우려 속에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리면서 헌혈의 날 행사가 한 달 앞당겨 열렸습니다. 오늘 부산시청에서 열린 헌혈 행사에는 부산시와 부산경찰청, 부산혈액원이 참가했으며 시민들의 헌혈 참여도 적극 독려했습니다. 현재 부산에서 보유한 혈액량은 전국 평균인 이 점 육일 분에 못 미치는 일 점 칠일 분으로 혈액 수급 경계 단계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늘 낮 한 시 오십 분쯤 남구 신선대 지하차도에서 영도 방향으로 달리던 대형 트레일러가 사고로 멈춰서 있던 일 톤 트럭을 피하려다 벽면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트레일러 운전자 A씨가 중상을 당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고 지하차도 차량 통행이 한 시간 넘게 막히면서 일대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경찰은 일 톤 트럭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벽면을 들이받는 일 차 사고가 난 뒤 트레일러 운전자가 이 차 사고를 피하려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부산의 취업자 수와 고용률, 실업률 등 삼 대 고용지표가 모두 일 년 전보다 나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부산의 취업자 수는 백육십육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삼만 천 명 늘었고 고용률도 오십육 점 이 퍼센트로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실업자는 육만 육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팔천 명 줄었고 실업률도 삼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산업별 취업자는 제조업이 이십오만 팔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줄었고 도소매, 음식 숙박업은 사십일만 이천 명으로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부산시가 다음 달 부산 세계 탁구대회가, 탁구대회에 참가하는 중국 선수단을 특별관리하겠다는 계획을 하루 만에 철회했습니다. 부산시는 어제 신종 코로나 예방을 위해 중국 선수단의 동선을 분리하고 호텔 한 개 층을 중국 선수단 전용으로 하겠다고 밝혔었지만 중국 측이 강하게 항의하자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중국 선수단은 국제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이 개월 전부터 해외에 머무르고 있으며 아무도 증세가 없다며 특별관리는 불평등하고 부당하다는 입장을 세계탁구협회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부산의 표준지 공시지가가 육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 지난해 상승폭 십 점 이육 퍼센트에 비해서 상승폭이 크게 둔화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구군별로는 해운대구가 팔 점 칠이 퍼센트로 가장 상승률이 높았고 동래구는 칠 점 칠이, 연제구 육 점 칠팔, 북구 육 점 삼이, 부산진구는 육 점 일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부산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곳은 서면 금강제화로 제곱미터당 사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